뭐 하냐고요? 고기 잡으려고 합니다. 고기. 통발. 통발이 하나밖에 없어요. 몇 개 있어야 되는데. 이거는 저희 조금 했을 때 했던 방법이에요. 어렸을 적에. 어렸을 적에 통발 없을 때 시골에서 많이 썼던 방법입니다. 뭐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이게 고기 잘 들어갑니다. 이거 뭔지 아시죠? 이렇게 해서 고기 잘 들어가요. 고기 잘 들어가요. 이렇게 하면. 좀 들어가. 된장 좀. 민물고기는 그냥 이 된장 한 숟갈이면 끝납니다. 딱 하고 통발. 어이! 된장을 한 숟갈 넣고, 된장 한 숟갈이면 끝나는 거예요. 딱 닫아가 딱 던져놓으면 게임 끝. 얘는 된장 넣고 이렇게 됐었죠? 된장 넣고 뚜껑 딱 닫아가 게임 끝. 간단합니다. 간단해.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. 어려우면 재미가 없어. 안돼. 어려우면 안 돼. 어려우면. 아, 그나저나 너구리 새끼 잡혀야 되는데. 아, 쌍놈의 너구리 새끼들 그냥 닭을 얼마나 잡아 없앴는지 아주 그냥 딱 묶어놓으면 한쪽은 길게 묶어놔야 되니까. 간단하죠? 고기 안 들어갈 것 같죠? 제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면 매운탕거리 잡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딱 이제 고기 있는 대로 가면 됩니다. 자, 여기는 저희 농장 바로 옆에 계곡, 조그만 계곡.
계곡. 여기는 청정 1급수입니다. 오염원이 하나도 없어요. 그냥 저 산에서 그냥 내려오는 그냥 물입니다. 자, 여기 뭐 고기 별로 없을 것 같죠? 예? 고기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잡습니다. 예? 오! 아, 비가 왔다고 물이 깊어졌는데? 담가놨습니다. 이따가 한 3시간, 한 3, 4시간 있다가 딱 들어보면 됩니다. 한 3시간 정도 지났습니다. 3시간. 통발런지. 한 마리도 안 잡혔을 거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거는 장담 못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고. 그거는 장담 못해요. 제가 그랬죠. 제가 고기 좀 잡는다고. 하하, 이거 봐. 자, 네? 리얼입니다, 리얼. 거짓말 아닙니다. 잡아서 넣은 거 아니에요. 네, 제가 잡아서 넣은 거 아니에요. 아, 여기는 쨍 거만 들어갔네. 조그만 거. 물 좀 떠가지고.
자, 요거는 이제 통발 하나에 들어간 겁니다. 통발 하나. 보이시죠? 통발 하나에 요만큼 들어간 거예요. 근데 요거 보이죠? 예? 보이죠? 좀 끌어냅니다. 고기 보이십니까? 고기? 예? 겁나 들어갔지? 고기는 이렇게 잡는 겁니다. 고기는 이렇게 해갖고 딱 뭐요? 얘 활기가 날라다녀. 딱 세 군데만 놓으면은 반밖에서 잡아요. 거짓말 아닌 거 딱 보셨죠? 그러니까 통발도 옛날에는, 지금이야 통발도 흔하지 옛날에는 통발 이런 것도 없었어요. 그래서 막 페트병 잘라갖고 이렇게 막 했지. 보이죠? 자, 고기. 좀 작긴 한데 더 키워야 되겠네. 그죠? 좀 작죠? 큰 것도 있는데 좀 작아요. 그죠? 더 키워야 되겠다. 더 키워서 잡는 걸로. 작아서 안 돼. 여기가 너무 작아요. 한 손바닥 정도는 돼야 되는데 너무 작네. 원래 여기다가 제가 이게 보기에는 요렇게 보여도 여기다가 제가 철갑상어 7마리를 갖다 넣어놨는데 작년 매미 때 다 떠날아갔어. 에이씨. 잘 잡히기는 하는데 고기가 너무 작아요. 한 1년은 더 키워야 되겠어. 키워서 잡아야 되겠네. 키워서. 자, 퇴근 시간이 다가옵니다. 마지막 계란 줍고 내려가야 돼요. 저도. 아이고. 잘 나와요.